그 대한민국 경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환상과 신화가 있죠. 1%가 잘 살면 나머지가 다 잘 살 수 있다. 그 1%가 돈 많이 벌면은 뚝뚝뚝뚝뚝 떨어뜨려줘서 모든 사람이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낙수 효과. 근데 이게 과거에는 꽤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빈곤을 벗어나야 될 그런 시기에는 약간 유용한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성장은 하되 극소수한테 그게 다 과실이 귀속되면서 상대적 격차는 점점 커지고, 또 이 강자들이 국가 권력하고 결탁하면서 노동자들 탄압하고, 이게 노동의 질도 떨어지고 일자리의 질도 떨어지고 일자리의 양도 줄어들고, 거기다가 점점점 예를 들면 국민 게을러진다 이런 소리 해가면서
복지 과잉으로 가게 되면 국민들은 나태해집니다.
이 복지 지출도 줄이고 또 세금도 서민 쪽만 자꾸 증세를 해요. 소득세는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데 법인세는 그냥 그대로 46조, 45조에 그냥 고정돼 있다고 합니다. 우리 서민들이 내는 세금만 계속 늘어난 거죠. 이러니까 계속 불평등이 심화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시중에 돈이 없어져서 경제 발전을 하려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다.
한 나라의 경제는 이와 같이 가계와 기업 사이에 서로 돈을 주고받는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면서 순환하고 있습니다. 가계는 생산 요소를 제공하여 기업으로부터 소득을 얻고, 가계의 소득은 생활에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구입하는 소비 지출을 통하여 직접 기업으로 흘러가거나 저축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기업으로 흘러갑니다. 기업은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여 가계에 판매한 수입으로 다시 생산 요소를 고용하여 생산 활동을 합니다. 이러한 순환 과정에서 유통되는 재화와 서비스의 양이 커지면 경제가 호황이 되고 작아지면 불황이 됩니다. 또 이렇게 순환하는 생산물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생산 능력이 커지는 것을 경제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경제는 이제 순환이고, 특정 소수가 자원과 기회를 독점하고 있으면 이게 효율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이걸 골고루 분산시키는 게 정부의 역할이라는 거죠. 우리 다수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을 좀 늘리는 게 필요하겠고, 또 두 번째는 일자리의 수준을 좀 높여서, 월급도 좀 많이 받게 하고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일하게 하면 소위 일자리 수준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도 늘어나겠죠. 또 우리나라처럼 뭐 52시간 이상 일하는 사람이 뭐 350만 명이 넘고 노동시간을 좀 줄이면 일자리가 자동적으로 늘어나죠. 이것만 해도 뭐 통계상으로 보면 52시간 불법 노동, 초과 불법 노동만 제한해도 33만 개 정도 일자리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동조합들을 좀 지원해가지고 파업도 좀 하게 하고 노동조합 조직들도 올리고, 현장에서 불법 노동하고 초과 근로 불법적으로 시키고 임금 안 주는 이랜드 같은데 다 월급 적게 주고 있으면 막 처벌하고 이러면 노동자들의 보수가 올라가니까 일자리의 질이 좋아지겠죠. 일자리도 늘어나고.
이 복지 지출을 늘려야 된다. 이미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뉴딜 정책의 핵심이 그거죠. 기업을 공정한 경쟁을 하도록 강자의 횡포를 부릴 수 없도록 제재하는 거. 그리고 너무 많은 이익을 독점하고 있으니까 그 이익에서 세금을 좀 많이 걷는 거. 이 거둔 세금으로 일자리 해주고 복지 지출 늘리고 노동조합을 강화하고 노동자 보호를 확대해서 노동자들의 소득을 늘려서 중산층을 만든다. 이게 그때 당시 정책이었는데 우리도 이걸 베껴서 지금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우리 사회가 새로 도입해야 될 기본소득 얘기를 잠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훨씬 더 일반적인 복지정책보다는 경제 성장에 더 도움이 되더라. 실험 결과도 있다는 겁니다. 국민들 소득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고 똑같은 돈을 쓰는데 낫더라는 거죠. 4대강보다 훨씬 낫더라. 그래서 이 기본소득을 우리가 좀 도입을 하면 저항이 많죠. 그럼 재원을 어디서 마련할 거냐. 재원을 어디서 마련할 거냐. 뭐 결국 두 가지죠. 정부 재정을 아끼는 방법. 두 번째 세금을 늘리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의 소득 격차가, 연소득 격차가 상위 10%가 약 45%의 소득을 차지하고 하위 50%가 5% 갖고 나눠 갖고 있고, 또 국가 자산, 국가의 부의 66%를 10%가 가지고 있고 50% 하위 50%는 2% 갖고 또 나눠 갖고 있고 이러죠. 이 너무 소득 격차도 크고 그게 쌓여서 자산 각 격차도 크니까 이거를 좀 교정을 해야 되겠다. 교정을 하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너무 많이 가진 측의 소득 부분에 대해서 과세를 좀 해야 돼. 증세하자. 법인세를 증세하자는 거죠. 그것도 모든 법인에다 하면 또 약간 좀 그러니까 많이 버는 데만 500억 이상만 법인세 증세하면 약 평균 15조 정도 거둘 수 있다고 합니다. 8%만 증세하면 10억 이상 버는 초고소득에 10% 정도, 포인트 정도 증세하면 한 2조 4천억. 이 정도를 만들 수 있고, 정부 예산이 400조인데 한 7% 정도만 조정하면 28조 원 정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 30조 정도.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는 기본소득을 부분적으로 일단 도입한다. 기본소득을. 그래서 대개 한 28조 원 정도를 100만 원씩 2,800만 명한테 지급을 하는데, 그 대상은 출산 지원이나 교육 지원을 하기 위해서 0세부터 19세까지, 또 20세부터 29세까지 청년들 어려우니까 60세, 65세부터 그 다음, 그러니까 노인 빈곤이 워낙 심각하니까 그 다음에 특수한 계층으로 장애인들을 전원 100만 원 정도 지급하고, 농어민, 농어민이 지금 수출 대기업들 때문에 희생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나 또 전략산업으로 중요하니까 농어민 쪽에 100만 원씩 지급하고 하면 가구당 대개 평균적으로는 한 200 몇십만 원 정도, 시골에 5명 정도 가구원이 있으면 한 500만 원 정도 1년에 받을 수 있으니까 적은 돈이 아니죠. 이거를 기본소득 형태로 지급을 하고, 이걸 대신에 또 아까 우리 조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성남시에서 실제 했던 건데, 우리 성남시에서는 재래시장이 매출이 올라가고 살아나고 있습니다. 청년배당, 산후조리비 이런 것들을 성남에서 영세상인 자영업자한테만 쓸 수 있는 지역화폐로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동네 매출이 또 올라갑니다. 반드시 한 번은 쓰여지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기본소득으로 좀 도입해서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당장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경제 살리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돼요. 즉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을 늘리는 거죠. 그리고 그걸 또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하면 지역 경제가 삽니다. 영세 자영업자 560만 명한테 매출이 평균 600만 원 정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경제 효과를 낳겠죠. 그래서 이 기본소득을 도입해서 경제를 살린다. 일단 증세가 필요 없는 상태, 현재의 재정 수입만으로도 조정을 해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혹시 여러분들 들으면 좀 충격적일 수도 있고, 저 사람이 드디어 미쳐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얘기를 제가 좀 하나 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토지 공개념이라고 하는 게 헌법에 도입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공개념을 도입한 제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개인 땅, 절대적인 개인 소유인 것처럼 이렇게 실제로 취급되고 있죠. 소유권은 인정해도 기본적으로 토지는 우리 모두의 것이다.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 세금을 안 내고 있는 거죠. 보유세를. 그래서 이거를 좀 고쳐서 국토보유세를 신설하자. 국토보유세를. 이 우리나라 부동산 보유 현황을 보면 이 개인의 10% 정도가 66%의 토지를 갖고 있고요. 법인은 전체 법인의 1%가 75%의 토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소수가 다 갖고 있는 거죠. 이 소수가 이걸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생기는 불로소득이 너무 많다. 근데 현재는 이 보유함으로 인해서 내는 전체 세금, 이게 토지 자산 가격이 현재 통계로는 한 6,500조 정도 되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보유세로 1년에 내는 게 얼마냐면 종부세 2조, 재산세 5조, 요 정도라는 거예요. 세금을 거의 안 내는 거죠. 엄청난 부동산 이익을 얻으면서. 그래서 이거를 한 15조 원 정도 더 걷게 설계를 해서 국토 보유세를 만든 다음에 이거는 오로지 기본소득용으로만 쓰게, 기본소득 목적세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전 국민한테 한 30만 원, 월 연 30만 원 정도 지급하는데 일단 초보적으로 이걸 시작하는 겁니다. 국토보유세를 신설하고 그다음 거기에 따라서 일정한 세를 내고 연 30만 원씩을 1인당 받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대개 95% 정도는 자기가 낸 것보다 더 받습니다.
자기가 낸 거보다. 이미 내고 있는 재산세 뭐 이런 거 다 합쳐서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내고 받는 게 훨씬 더 많아요. 95%. 약 5%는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제 부동산에 관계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좀 드리면, 저는 이제 그런 걸 하고 싶죠. 주식 백지신탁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죠? 국회의원들. 왜냐하면 그거 가지고 혹시 국회의원 권한 이용해서 주가 조작하거나 이익을 보면 안 되니까 모든 국민들이 받아들였죠. 근데 왜 주식은 되는데 부동산은 안 될까? 꼭 보면 고위공직자들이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부동산 때문에 정책을 이상하게 만들어요. 자기 혜택 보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부동산 백지신탁제를 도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심한 조치 또는 계획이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이런 심각한 제한을 가하고 근본적인 대책을 만들지 않으면 이 나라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못할 거다. 말만 할 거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정책이 없어 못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의지 문제입니다. 강자들, 경제적이든 뭐 사회적이든 뭐 어떤 측면에서 강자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제한해서 다수의 약자들과 함께 살게 만든다고 하는 것은 기득권자와의 한판 싸움을 의미합니다. 이 싸움, 한판의 승부는 사실 두렵습니다. 무섭죠. 실제 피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저도 피해 많이 입었어요. 싸우다가 감옥도 갔고 수배도 돼봤고 협박당해가지고 제가 질주머니에 가스총 3년 동안 차고 다닐 일도 있습니다. 죽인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 의지의 문제다. 실천할 생각이 있느냐, 강자들과의 유착이 있냐 없냐, 강자들의 그 저항을 뚫고 나갈 용기가 있느냐, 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 용기를 가지고 한번 이 문제도 한번 돌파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